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래가 캠핑의 정보요정 민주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캠핑은 어떤 의미인가요? 바쁜 일상 속에서 벗어나서 자연과 함께 숨쉬며 이제 편안함을 갖는 그런 휴식 시간이 저에게는 캠핑에 있어서 가장 큰 의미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인 장소인 만큼 서로를 배려하지 않으면 이제 안 좋은 추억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럼 캠핑장에서는 어떤 에티켓을 갖춰야 할까요? 지금부터 민조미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캠핑장 에티켓, 공시청만 지켜주세요. 공간을 지켜주세요. 서로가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캠핑 공간을 배려해주세요. 데크 사이트는 명확한 공간 분리가 가능하지만 파쇄석 같은 경우는 공간의 분리가 명확하지 않는 캠핑장들이 가끔씩 있어요. 또한 줄선으로 구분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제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공간을 침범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캠퍼들마다 각양각색의 텐트와 캠핑용품을 이용하다 보니 서로가 공간을 침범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내가 오늘 이용하는 캠핑장 사이트의 크기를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고, 타프와 조명 등 같은 것들을 설치할 때도 이제 개인 공간을 침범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것 같습니다. 서로의 캠핑 사이트는 가로질러 가지 않는 것이 좋아요. 캠핑 사이트를 가로질러 가면 아무래도 편의시설까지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 공간을 이용 중인 캠퍼들은 항상 그럴 때마다 신경이 쓰이게 되고, 또 어찌됐든 하루 동안 내가 지내게 될 공간인데 그런 부분이 신경 쓰이다 보면 서로가 즐거운 캠핑을 보내기가 어렵지 않을까요? 시간을 지켜주세요. 캠핑 에티켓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바로 매너 타임이 아닐까 싶은데요. 캠핑장 이용 후기들을 찾아봐도 이제 매너 타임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보통 캠핑장의 매너 타임은 9시, 10시, 11시 캠핑장마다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야행성인 분들에게는 조금 이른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고요해진 캠핑장은 이 작은 말소리 하나, 조심스러운 발소리 하나까지도 굉장히 크게 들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 주시는 게 서로가 곤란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또한 매너 타임에 pack down을 하거나 장작을 쪼개는 행동을 하는 것은 굉장한 민폐가 되겠죠. 이런 부분들도 조금 자제를 해주시면 기분 좋은 하룻밤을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매너 타임은 밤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죠. 체크아웃 시간에도 해당이 돼요. 정해진 체크아웃 시간을 벗어나서 퇴실하는 행동은 다음 캠핑장을 이용하는 손님에게도 불편을 줄 수가 있고, 사이트를 정리하셔야 하는 캠지기님께도 불편함을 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 모든 캠퍼분들께서 체크아웃 시간을 굉장히 잘 지켜주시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체크아웃 시간이 지나면 그 시간마다 일정한 금액을 추가금으로 받는 캠핑장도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매너타임 시간을 모두 모두 잘 지키셔서 행복한 캠핑이 되시길 바랄게요.
청소를 지켜주세요. 특히 캠핑장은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야외 공간이다 보니까 청소나 정리를 소홀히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 행동들이 반복되다 보면 금세 편의시설이 지저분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개수대나 화장실에서는 뒷정리를 잘 부탁한다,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달라 라는 문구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기적인 행동으로 뒷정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나 다음으로 이용하는 사람 혹은 이 캠핑장을 이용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안 좋은 추억이 될 수도 있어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개별 화장실을 좀 장점으로 내세우는 캠핑장들이 많이 생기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캠핑에 꽂힌 불멍을 즐기시고 장작에 타고 남은 재를 올바른 곳에 버리지 않는다면 환경오염뿐만이 아니라 바닥에도 그을음이 남아있게 됩니다. 캠핑장을 항상 청결히 유지하시려고 청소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그래도 캠핑장을 이용하는 우리 캠퍼들이 스스로 나의 공간을 정리하는 것은 꼭 지켜야 하는 매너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에티켓을 스스로 지키지 않는다면 다른 누군가에게는 나쁜 경험을 선사할 수도, 그 나쁜 경험을 받는 사람이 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Wait a minute.
이 외에도 더욱 세세한 캠핑장 에티켓이 존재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공시청 요 세 가지와 함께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캠핑을 하신다면 캠핑하는 우리 모두가 행복한 캠핑이 가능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모두 공시청을 지켜서 더욱더 멋진 캠퍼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그래가 캠핑의 정보요정 민쫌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